안녕하세요. 상동교회 이성조 목사입니다. 아, 이제 오월이 시작됐네요. 오월 일일 금요일이고요. 오늘부터 드디어 우리 요셉을 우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요셉은 꿈의 대명사죠. 어, 우리 그, 그 꿈이 없는 민족은 망한다고 하는데요. 어, 왜 꿈이 없으면 망할까요? 영원히, 영원히 그 현실에 지배당하기 때문이죠. 그 지금 보이는 것이 결국 영원하다고 생각하다면 뭐 도전할 것도 없고 꿈을 꿀 것도 없으니까요. 그 요셉은요, 정말 꿈이란 거는 상상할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요새는 뭐 열심히 공부하면 좀 어떻게, 물론 뭐 수저로인이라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조금 신분을 상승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는요, 씨족 사회입니다. 아, 그걸 patriarchy society라 그러는데요. 그거는 부족 사회, 그러니까 자기 가정이 그 사회예요. 그러니까 내 그 사회가 내 가정이 사회를 벗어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에서의 순서가 사회에서 나의 성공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씨족 사회란 태어난 순서대로 운명이 결정되거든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 중에서 막내고요. 여러분, 요셉의 집안이 어떻습니까? 아이 그 여자 여인 네 명이고요. 거기 배다른 형제들이 열 명입니다. 근데 함께 살아요. 아, 정말 이거는 이 정말 열등과 시기심과 질투심이 그냥 가득한 공간, 그, 그 엄청난 가정의 맨 막내예요. 다 그 짐이, 그 아픔이 막내에게 이제 쏠리는 거죠.
어, 근데 정말 요셉이 죽지 않은 한 그 환경을, 그 운명을 거스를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요셉이 어떻게 꿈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이미 운명이 결정되었는데요. 어, 그것은 그 현실을 뛰어넘는 역사를 볼 수 있었고요. 그 역사를 보기 위해서는 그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혼자 되지 않죠. 이것은 바로 교육을 통해서 가능한데요. 이것을 역사의식 교육 혹은 토라 교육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토라 교육을 하죠. 부모하고 자녀끼리 이렇게 주말에 대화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현실의 상황을 꿰뚫어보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죠. 요셉아, 아, 요셉아, 너 막내지, 괜찮아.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람은 장자만 쓰지만 하나님은 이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도 나도 막내였어. 하나님은 나도 쓰셨어, 막내로. 어, 야곱 아빠와의 대게, 대화겠죠. 어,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은 장자인 네 삼촌 에서를 축복하지 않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축복하셨지 않니? 하나님의 선택과 축복은 인간과 달라. 이 세상에서는 장자가 선택, 선택되고 뭐 그 뭐 금수저가 선택될지 모르지만 어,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정말 너를 인정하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가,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이런 교육, 이런 토라 교육이 요셉에게 아, 현실을 뛰어넘는 역사가 있고 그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내가 그 하나님과 인정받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그런 역사 의식을 갖게 되고요. 어, 그런 다음에 그 역사 의식을 관점으로 나의 현실을 해석하, 해석하게 되죠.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 막내, 이 가정의 막내로 보내셨을까? 왜 나에게 이 모든 가정의 아픔과 혼란과 고통이 내 나에게 다 몰릴까? 혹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가정을 변화시키려는 게 아닐까? 이러한 해석이 요셉이 그러한 볕단짐과 별을 보는 꿈을 꿀 때 그냥 정말 우연한 꿈이 아니라, 아, 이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 거라는 그 역사 속의 부르심으로 그가 붙잡을 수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오늘 아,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우리, 특히 우리의 자녀들이 현실만 보는 자녀들이 아닌 그 현실 뒤에 역사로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토라 교육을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잘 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